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주변, 우리의 삶은 혹한기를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를 마치 겨울 광야를 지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비에스 방송에서 오래전에 남극의 펭귄이 영하 오십 도가 넘는 이런 혹한 추위를 어떻게 견뎌낼까 하는 것에 대해서 방영한 적이 있습니다. 이들의 첫 번째 비결은 절대로 서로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밖에 있는 펭귄이, 예, 그 혹한을 보호해주고 어느 일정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또 안에 있는 펭귄이 밖으로 나오고, 어, 밖에 있는 펭귄이 또 안으로 들어가고 이를 계속 반복한답니다. 이를 허들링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어령 교수께서는 이를 영하 오십 도의 사랑이라 이렇게 로맨틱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이 펭귄이 혹한 겨울을 지내는 비결이지 않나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도 교회가 하나 되어서 똘똘 뭉쳐서 이 어려운 시대를 잘 극복해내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제 내일은 우리가 한 달 만에 현장 예배를 다시 재개하는 주일 예배입니다. 겸해서 일월 삼일 날, 아, 축복의 시간을 갖지 못했는데 이제 일월 이십사일 내일 예배 때 축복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께서는 마음가짐과 또 외모를 또 단정하게 하시고 내일 꼭 예배 준비하시고 그리고 감사 예물을 꼭 준비해서, 어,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그런 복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